작년 인생을 바꿔준 그룹 유키스에서 나왔어요.
네.
예. 그런데 가수로서의 활동 계획은 딱히 없다고 선을 그으셨습니다.
네,
예.
일단은 원래 연기 때문에 한국에 처음 들어왔으니까 그 길로 다시 갈까라는 마음이 되게 컸고요.
네.
그리고 그 회사에서 나오면서 저는 되게 애매해진 거예요. 약간 애매한 카드가 된.
뭐가 애매하죠?
왜 뭐가 애매해요?
유키스에서 가수인데 노래를 못하는 그냥 래퍼.
그 랩 쪽으로 좀 나가면 되잖아, 랩 쪽으로.
네, 힙합 쪽으로 가는데 저는 이렇게 서로 서로 디스하는 거는 관심 없어요.
네.
그런 거 네. 좋아하질 않아요. 네.
아버지가 되면서.
좋아하질 네.
아버지가 되면서부터.
애 아빠들 많이 싸우는데.
<laughs> 그냥 아예 처음부터 시작하는 아티스트로 이제 그 마음 갖고 지금 다시 시작하게 됐습니다.
네. 아, 근데 그 애매한 카드인지 아닌지는 본인은 잘 몰라요.
맞아.
좀 보여줘봐요.
랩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네, 그래, 랩.
네. 그럼 무반주로.
네.
Dance from a speaker that booms, I'm killing your brain like a poisonous mushroom, deadly. When I play a dope melody, anything less than the best is a felony. Love it or leave it, you better gain weight. You better hit bullseye, the kids don't play. If there was a problem, yo, I'll solve it. Check out the hook while my DJ revolves it.
목소리 좋은데? 아, 목소리 너무 좋은데요?
외국 사람 같아요.
눈빛도 너무 좋아.
너무 잘하시고 일단은 진짜 얼굴도 잘하시고 하니까.
잘하시고.
한국인 같지가 않고 외국인이 노래하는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근데 자꾸 이렇게 외국인이라고 그러면 어떻게 외국 가서 활동을 해야 되나요?
아, 그렇죠.
작년 초에 크리스 브라운하고 같이 랩 곡을 하나 냈고요. 네.
I'm a beast boy, yeah, I'm a classy boy. Thank you, please enjoy. Come up, I'm a destroy.